팔월 이십사일 민주노총 윤석열 퇴진 뉴스 시작합니다. 일본이 오늘부터 방사능 오염수 백삼십사만 톤을 약 삼십 년에 거쳐 방류하고 그중 삼만 천이백 톤을 내년 삼월까지 방류한다고 밝혀 국민의 안전과 건강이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현재까지 일본의 핵오염수 투기에 항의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여론이 들끓자 방류를 찬성 또는 지지하는 건 아니라는 변명만 늘어났습니다. 이에 민주노총은 어제부터 시민사회 단체와 함께 핵오염수 투기를 저지하는 칠십이 시간 비상행동을 선포해 대통령실 앞에서 농성과 기자회견을 열고 일본의 핵오염수 해양 투기를 중단시킬 것을 촉구했습니다. 민주노총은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국민의 걱정과 분노를 괴담 취급하고 일본 기시다 총리보다 더 적극적으로 해양 투기를 부추기며 국익과 주권을 내던진 윤석열 정권을 규탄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핵오염수 투기가 안전하다고 합니다. 일본 정부와 한통속이 되고 말았습니다. 더 이상 국민들은 이 기막힌 윤석열 대통령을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민주노총은 그동안 일본의 핵오염수 해양 투기 중단을 강력히 요구해왔습니다. 민주노총은 윤석열 정권이 국익과 국민을 저버리고 주권과 평화를 내던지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며 윤석열 정권을 퇴진시켜 핵오염수 해양 투기를 막아낼 것입니다. 팔월 이십사일 민주노총 윤석열 퇴진 뉴스 마치겠습니다.
알람 설정하면 민주노총 뉴스를 제일 빨리 볼 수 있어요.